안녕하세요. 오늘이 벌써 5월 14일이에요. 날씨 진짜 빨리 갑니다. 날짜 5월 중순이고 이제 마늘 수확하려면 불과 한 2주 정도뿐이 안 남은 것 같아요. 빠르신 분은 한 2주 될 거고, 늦어도 한 3주 정도면 이제 마늘 수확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때는 마늘 쫑도 제거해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한참 바쁘죠. 그리고 마늘밭에 나가서 이제 병들은 것들, 이런 것도 이제 뽑아서 멀리 갖다 버려야 돼요. 오늘은 마늘밭에 나와서 촬영하게 된 것은 잎마름병하고 잎끝마름병, 그 다음에 녹병, 이런 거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셔서 그거에 대한 것을 좀 보여드리고, 이런 것들은 좀 뽑아버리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참고적인 말씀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와서 마늘밭에 쭉 돌아다녀 보니까 녹병은 없어요. 녹병은 없는데 간혹 가다가 잎마름병이 이제 눈에 띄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잎마름병이 눈에 띄는 것은 바이러스 먹은 것들, 이런 마늘에서 이제 많이 나타나는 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잎끝이 마르는 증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그러면 잎마름병하고 잎끝마름병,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마늘밭에 있는 거, 잎마름병하고 잎끝마름병 있는 것을 저희가 이제 뽑아 왔습니다. 요쪽에 있는 게요, 요거는 잎끝 마름 현상만 있는 거죠. 이렇게 잎끝만 말랐어요. 저 위에 보면 요런 식으로 잎끝만 말랐어요. 그래서 요것은 잎끝 마름 증상이에요. 요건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늘이 잎끝 마름 있는 거는 이렇게 줄기가 쌩쌩하잖아요. 그리고 마늘도 보면 이렇게 이제 지금 쪽분화가 이루어져서 이제 구비대가 들어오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깨끗해요, 마늘이. 근데 잎마름병은 이렇게 이제 줄기가 요 가운데를 따라서 이렇게 말라서 잎 전체가 이렇게 이제 썩어가는 듯한 그런 증상을 보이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보면 이런 잎마름 증상도 바이러스 걸린 마늘 있잖아요. 그런 게 많아요. 이것도 이제 바이러스 걸린 마늘인데 이렇게 잎마름병이 생겼고요. 이것도 보면 이제 여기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 먹은 마늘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보면 잎마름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잎마름병이 생긴 마늘은 이렇게 보면 마늘이 이렇게 썩어요. 흑색 썩은병 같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어가고 있어요. 요게 마늘밭에 번지면 급속도로 번져서 마늘을 다 이런 현상이 벌어서 먹지도 못하고 또 이거 수확도 못해요. 그래서 이런 잎마름 증상이나 흑색성병 증상이 있을 때에는 이 마늘을 빨리 뽑아서 멀리 갖다 버리셔야 됩니다. 이거 아깝다고 그냥 놔두시면 다른 마늘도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가 있으면은 반드시 제거를 해 주시고요. 또 녹병 마늘도 있어요. 녹병. 녹병은 이제 저희 마늘밭에 없어서 저희가 이제 뽑아오질 못했는데, 녹병은 어떤 거냐면 요 마늘 잎에 녹슬은 것처럼 이렇게 이제 점점 점점 생긴 게 녹병이에요. 그거는 이제 녹병은 녹슬은 것 같기 때문에 누구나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미리 예방을 안 했기 때문에 녹병이 생기는 거고, 녹병이 생기기 전에 그래서 철저히 예방을 해야 되고, 녹병이 생긴 후에는 치료제를 빨리 뿌려서 더 이상 녹병이 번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요 잎마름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잎마름병도 균에 의한 병이거든요. 그래서 살균제를 반드시 계속 뿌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 더 이상 번지지도 않습니다. 녹병도 마찬가지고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잎끝 마름 증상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칼슘 부족이기 때문에 칼슘제 주고, 또 칼슘이 아무리 많이 줬다 손치더라도 마늘밭에 이제 물이 없으면 그 칼슘을 흡수를 못해요. 그래서 물도 충분히 주시고, 적어도 물은 수확하기 열흘 전까지 물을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마늘이 구비대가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또 영양분을 흡수를 많이 하면 마늘도 병이 안 걸려요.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 마늘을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특히 요새 이제 전화가 많이 오는데, 제가 요새도 이제 병원에서 아직 퇴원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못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문의사항이 있거나 그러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